상소권회복 청구는 형사재판에서 피고인 또는 대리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해 법정 상소기한 통상 선고일 또는 통지일로부터 7일을 놓친 경우 다시 상소할 수 있는 기회를 법원에 요청하는 절차입니다. 이는 항소 또는 상고를 재개할 수 있는 기회를 회복받는 제도로서 사법적 구제 수단의 하나로 중요하게 작용합니다. 형사소송법 제345조에서 그 근거를 두고 있으며 청구는 사유가 해소된 날부터 7일 이내에 서면으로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하고 그와 동시에 상소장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. 법원은 청구의 적법성 여부를 판단하여 인용 여부를 결정하게 되며 형 집행정지 등의 부수적 조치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공시송달이 위법하거나 교도소 측 통보 지연 등으로 피고인이 판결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경우는 인용된 사례로 인정받고 있으며, 반면 주소 변경을 법원에 신고하지 않은 경우 단순 질병이나 구속 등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보지 않아 기각된 사례도 존재합니다. 따라서 상소권회복 청구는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절차이므로 기한 계산과 입증자료 제출이 매우 중요하며 실질적으로는 법원이 피고인의 불이익을 어느 정도까지 구제할 수 있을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. 이 제도는 법률상 마지막 구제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통로이지만 실제 인용 비율은 낮은 편이므로 요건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법적 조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